친구들이 신주단지나 불사단지를 모시게 되면 나 신받아야 돼요라는 소리들을 많이 해요.
음.
신주단지를 내가 갖고 있으면 내 인생이 로또가 되냐?
좋아지나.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신주단지, 밑에 지방에서는 신주단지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이 위쪽에서는 불사단지라는 말을 많이 써요.
네. 음.
근데 이 두 말은 다 똑같은 거고요. 신주단지, 불사단지, 이거는 결론은 신이에요.
네.
자, 신을 받아서 내 인생에 로또를 맞을 수 있다. 자, 이 말에 대해서 뭐라고도 표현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신을 받아서 인생의 로또를 맞을 수 있다.
음. <laughs> 네.
아니죠. 사실은 신이라는 건 무속인들이 내가 무속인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신을 받는 거지, 내가 일반인으로 살 건데 신을 받는다.
네. 네.
어폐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옛날에는 신주단지를 모신 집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네네, 맞아요.
옛날에는 신주단지를 모신 이유가 내 집안 편안하라. 편안하기 위해서, 내 집안이 편안하기 위해서, 내 자손을 보기 위해서, 내 자손이 잘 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모셨어요. 근데 예전에는 어, 부정이라는 말, 다들 아시겠지만 부정이라는 게 쉽게 타기가 힘들었어요.
음음음. 네네네.
근데 요즘은 우리가 알다시피 부정이 탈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많아요. 옛날처럼 뭐 상가집, 동네 상가집 다니는 것도 아니고 온 지방까지 가는 상가집.
네.
자, 상가집에서도 또 부정이 타오죠. 어, 편한 말로 남자분들 이 차 많이 가시잖아요.
네.
자, 이 차를 가면 뭔가 하는 게 있죠. 그 행위로 인해서 또 부정이 많이 타요.
음.
자, 눈으로 밖에 나가서 사고 나서 사람이 죽어.
아, 그 이, 그 이 차. 아, 네네.
네, 그 이 차가 그 이 차, 네네.
이제 이해했습니다. 네.
자, 사고 나서 사람이 죽어요. 이것 또한 눈으로 본 부정이에요. 이 모든 부정을 끌어안고 나는 신주단지를 모셔놓은 내 집에 들어간다.
아.
힘들죠?
네네네.
옛날에는 집안에 애가 낳아도 초상이 낳아도 금줄이라는 걸 띄웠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집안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아무도 출입하지 마.
음.
이거는 부정을 막기 위해서 했던 행동인데 지금은 그런 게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신주단지는 깨끗하게 모셔야 하건만 요즘 세상은 그게 안 돼요. 부정이 많이 탈 수밖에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신주단지를 모셔놓으면 오히려 집안이 뒤집어질 수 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제되는 거, 신주단지를 대부분 모셔주는 사람 사주가 무속인에 가까운 사주예요.
음. 네.
무속인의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어야만이 불사단지, 신주단지를 모셔주는데 신주단지, 불사단지를 모셔주게 되면 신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정뿐만이 아니고 모든 게 다 움직일 수밖에 없는 세상이 빠르잖아요. 요즘은.
네네네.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신도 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생겨요.
음.
그러다 보니 무속인의 사주팔자, 신사주가 있는 친구들이 신주단지나 불사단지를 모시게 되면 이 년, 길어봤자 삼 년 아니면 나 신받아야 돼요라는 소리들을 많이 해요.
음.
자, 이게 인생의 로또를 맞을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보는데요. 네.
음. <clears throat> 그러면요.
네.
신주단지도 신주단지지만 왜 그 조상단지라고 하는 것도 따로 있잖아요.
네. 자, 조상단지.
네.
아, 옛날부터도 조상은 돌아가신 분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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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아가신 분이 산 사람을 만지면 불쌍해서 만진 거지만 죽은 사람의 손은 가시손이라 해서 산 사람은 아플 수밖에 없고 하는 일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조상들을 왜 모실까요?
음.
그냥 산수에 모셔놓고 내가 찾아가면 되지.
그러니까요.
그 조상들을 집안에다 모셔놓는다는 건 요즘 시대에는 맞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조상단지가 됐든 신주단지가 됐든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 모시는 게 좋다고 보죠.
네. 네네네. 음, 그러면 선생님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네.
실제로도 지금도 모시고 계신 사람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어, 네.
음. 자, 옷이라고 하는 건 쉬워요. 자, 우리가 그냥 일반 세상에서도 손님들을 집안으로 들이는 건 좋지만, 아, 나 힘들어.
네.
나 눕고 싶어. 쟤 왜 안 가지? 너 가. 자, 이러는 순간 뭐가 돼요?
음, 음, 음.
싸움이 되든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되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네.
신주단지도, 신주단지도 똑같아요.
어.
오세요 라고 해놓고, 아, 나 귀찮아.
음.
오라고 할 때는 내가 잘 살 수 있어, 있어 라는 생각이 오라고 했지만 아니래.
그쵸. 음.
잘못됐대. 너 가.
음, 음.
이건 잘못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모시던 절차대로 다시 가세요 라고 하는 절차대로 제일들 안 좋아하시는 굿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아.
굿으로 모실 거거든요.
네.
굿을 해서 모시는 거기 때문에 굿을 해서 보내드릴 수밖에 없어요.
음, 그냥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구나.
잔치를 해, 네, 잔치를 해서 모셨기 때문에 잔치를 해서 보내드려라.
어. 네. 보내주셔야 된다.
그래야만이 제일 탈이 없다.
음.
네.
아, 알겠네요.
음.
이게 궁금했었어요. 저는 왜냐면 어렸을 때 친구 집에 조상단지를 모시고 있는 집이 있었어 갖고 아버지가 일 끝나고 들어오면 매일 입구에서 기도드리고 뭐 절하고 그러고 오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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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를 지금까지도 갖고 있는지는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아서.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서 그 모든 행위를 한다 그러면 그만큼은 살 수 있지만 어느 자손이 아버지가 하는 걸 보고 아, 나는 저렇게 못해 귀찮네.
음, 네. 네.
밖에다 갖다 깨는 순간 문제가 돼요.
네. 어, 어.
실제로 저희 손님 중에 한 분이 시어머니가 모시는 걸 보고 있다가 거기 이제 전라도니까 신주단지였죠.
네. 네네.
모시는 걸 보고 있다가 시어머니가 돌아가시자마자 사모 끝나고 와서 그거부터 갖다 버렸대요. 근데 문제는 남편분 사업이 부도가 났대요.
그냥 버려서? 어. 어이구.
그래서 전라도에서 대부로 살다가 경기도로 올라오셔서 그만그만 지금은 간신히 사세요.
음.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는 내모시는 게 더 어렵고 중요한 거예요.
네. 음, 그 처리하는 과정도 힘드니까 결국에는.
음. 네. 그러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셔서 손님을 우리 집에 드릴 때, 내보낼 때 인간 세상에서도 드리는 것보단 내보내는 게 힘든 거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자, 신도 똑같아요. 신주잔디도 똑같아요.
음.
네.
자, 선생님 신주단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어요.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혹시나 지금도 모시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혹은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면 잘 이야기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예, 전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